2000년 대전.
좀 놓고 얘기해요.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
앉아, 임마.
내 별명이 나르는 치타인데 형사님처럼 끈질긴 경찰은 처음 봐요.
야, 임마. 내 별명은 독사야. 난 나한테 한 번 물린 놈은 끝까지 물고 늘어지거든. 응?
어쩐지 오늘 일진이 안 좋다 했더니 독사한테 걸리냐, 씨.
그러니까 너 나한테 또 걸리고 싶지 않으면은 이번에 들어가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와, 임마. 알았어?
형사님, 딱 한 번만 봐줘요.
박도식 형사는 소매치기 범인 정남수를 검거하게 된다.
아, 좋은 아침. 예, 형사입니다.
박도식 형사님 계십니까?
전데요. 누구세요?
예, 여긴 대전 교도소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보름 전에 이곳에 들어온 재소자 정남수가 박도식 형사님을 뵙고 싶다고 하도 성화를 부려서요.
정남수요? 아, 기억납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잡은 소매치기 범이군요. 아니, 근데 그 녀석이 왜 저를 보자고 하는 겁니까?
글쎄요, 만나서 꼭 전할 얘기가 있다고 하던데 혹시 와주실 수 있습니까?
예? 아니, 얼굴이 왜 이 모양이냐?
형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달라니 무슨 소리야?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느라 저 죽을 것 같아요.
뭐? 악몽?
예. 아유, 오늘 짭짤하네. 어? 무슨 소리지? 할아버지, 괜찮아요? 아!
경찰에 이 사실을 알리기, 그리고 꼭 내 원수를 갚아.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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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구나. 꿈에서 낯선 할아버지가 살해당하는 장면을 보게 됐는데요. 처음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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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로 하루도 빠짐없이 그 할아버지 꿈을 꾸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꿈속에 할아버지 말대로 경찰에 알려야 되나 싶어서 이렇게 형사님 뵙자고 한 거예요.
아니, 네가 얘기하는 꿈을 믿고 실제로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를 살인사건을 한번 수사해보라고?
제가 오죽하면 이러겠습니까? 그리고 혹시 정말 억울하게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임마. 소위 임마 과학수사를 한다는 21세기에 네 꿈 하나 믿고 살인사건 그걸 수사를 해? 개꿈이라고 생각하고 잊어버려. 바빠 죽겠는데. 형 간다.
형사님! 형사님!
정남수로부터 꿈 얘기를 들은 박도식 형사는 처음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그런데
벌써 10시네. 아휴, 이제 슬슬 돌아가 볼까? 무슨 소리야? 어? 영감님, 괜찮으세요?
형사님, 배를 꼭 잡아주세요. 그리고 꼭 내 원수를 갚.
어? 영감님! 영감님! 정신 차리세요! 영감님! 영감님! 자.
꿈에서 낯선 할아버지가 살해당하는 장면을 보게 됐는데요. 그리고 혹시 정말 억울하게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혹시 정남수가 꿈에서 봤던 그 할아버지가 지금 영감님.
정남수의 면회를 다녀온 후 이상하게도 박도식은 정남수가 꿈에서 봤던 할아버지의 꿈을 꾸기 시작했고,
영감님! 영감님! 영감님!
정남수와 마찬가지로 그 후로 계속 같은 꿈을 반복해서 꾸게 된다.
다녀왔습니다. 선배님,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어디 아프세요? 어? 아니야. 아무래도 안 되겠다. 예, 저 그동안에 접수된 강도 사건 파일들 다 좀 갖고 와봐. 전부 다요? 싹 다. 예, 알겠습니다. 아, 참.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까짓 것 때문에. 아, 참.
꼭 잡아주세요.
맞아. 이거 틀림없어. 강도살인 미결 사건?
아니, 그럼 꿈속에 그 영감님이
실제로 살인을 당했단 말이야. 이럴 수가. 정말이에요?
그래. 그때 네가 꾼 꿈 나한테 얘기한 뒤로부터 나도 계속해서 같은 꿈을 꾸길래 혹시나 싶어서 조사를 해봤는데 그 영감님 실제로 강도살인 사건의 피해자였어. 범인은 못 잡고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끝났지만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그래서 말인데
그 영감님 꿈 언제부터 꾸기 시작한 거냐? 글쎄요, 그게 언제부터더라? 아, 맞다. 지금 있는 감방으로 방을 바꾸고 난 다음부터였어요.
방을 바꾸고 나서부터라.
전 그런 적 없어요. 그 동네 가본 적도 없어요. 제가 안 그랬어요.
박도식 형사는 정남수와 같은 방을 쓰고 있는 재수자들을 대상으로 범행에 대해 조사를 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을 수 없었다.
아, 그럼 이게 다 우연의 일치라고.
아, 혹시 이 정남수가 방을 옮기기 직전에 나간 재소자가 있습니까?
아, 그러고 보니 정남수가 방을 옮긴 그날 출소한 재소자가 한 명 있었어요.
출소요? 아니, 그게 누굽니까? 김진만?
아, 그 녀석 그거 유성지역에서 주로 활동하는 조직폭력배인데요. 강도 혐의로 교도소를 제집 드나들던 하는 아주 못된 놈이에요.
유성 지역에서 강도 혐의요? 혹시 이자가? 네가 죽인 거 다 알고 있어.
박도식 형사는 마치 증거가 있는 것처럼 김진만을 몰아붙이며 취조를 시작했는데,
할아버지 정말 돌아가신 게 맞나요? 정말 네가 죽였단 말이야? 처음부터 죽일 생각은 아니었어요.
영감, 죽고 싶지 않으면 가진 돈 다 내놔. 어서!
이게 정말요. 목숨만 살려줘요. 도둑이야! 도둑이야!
아니, 이 노인네가.
그랬다. 놀랍게도 범인은 정남수와 같은 방을 썼던 재소자였던 것이다.
선배님, 목격자도 증거도 없어서 해결 못한 사건이었는데 대체 어떻게 범인을 잡으신 겁니까?
꿈 때문에.
예? 꿈이요?
결국 김진만은 최순만 살해 사건으로 다시 교도소에 들어가게 된다.
출소 축하한다.
이게 뭡니까?
뭐긴 두부다 임마. 이거 먹고 정신 차려서 두 번 다시 나쁜 짓 하지 마라. 한 번만 더 나쁜 짓 하면은 이번엔 내가 네 꿈에 나타나서 평생 괴롭혀줄 거야. 응?
아, 악몽이라면 이제 지긋지긋해요. 차라리 손 씻고 말지. 아이씨.
먹어 임마.
미결로 끝날 뻔한 살인사건을 꿈을 통해 해결한 이야기. 과연 진실일까?